동방박사의 오늘의 복음과 묵상. 성 보나벤투라 주교학자 기념일. 마태오복음 11장 25절부터 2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때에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다. 아버지, 하늘과 땅의 주님, 지혜롭다는 자들과 슬기롭다는 자들에게는 이것을 감추시고 철부지들에게는 드러내 보이시니 아버지께 감사드립니다. 그렇습니다, 아버지. 아버지의 선하신 뜻이 이렇게 이루어졌습니다. 나의 아버지께서는 모든 것을 나에게 넘겨주셨다. 그래서 아버지 외에는 아무도 아들을 알지 못한다. 또 아들 외에는, 그리고 그가 아버지를 드러내 보여주려는 사람 외에는 아무도 아버지를 알지 못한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찬미예수님, 오늘은 성 보나벤투라 주교학자의 삶에 대해 묵상해 보겠습니다. 성 토마스 아퀴나스와 교회 신학계의 쌍벽이 되는 성 보나벤투라. 중부 이탈리아의 바뇨레라에서 태어난 성인은 어느 날 매우 심하게 앓게 되는데, 그때 마침 성 프란치스코께서 그 도시를 지나고 있었고 어머니는 아기를 안고 달려갑니다. 성 프란치스코께서 그 아기를 보자마자 단지 "오, 보나벤투라" 라고 말하였고 "오, 참 좋은 행운이여" 라는 뜻입니다. 그러자 아기의 병은 씻은 듯이 사라졌습니다. 그래서 그때 이후로 아기의 이름은 지오반니에서 보나벤투라로 고쳐 부르게 되었습니다. 17세에 프란치스코회에 입회한 보나벤투라는 파리 대학에서 교수가 되었습니다. 이때 토마스 아퀴나스와 보나벤투라는 교수로서 함께 활동하게 됩니다. 37세에 프란치스코 수도회 총장이 되었고 제2의 창설자라 불릴 정도로 수도회의 조직을 위하여 많은 일을 하였습니다. 그는 성 프란치스코의 대전기를 집필하였고 1266년 파리 총회는 대전기 이전에 다른 모든 전기들을 파기할 것을 명령하였습니다. 보나벤투라만큼 성모 마리아를 공경한 이는 아마 성인들 중에서도 드물 것입니다. 전 세계에서 매일 3번씩 하는 삼종기도의 시작이 바로 보나벤투라 성인입니다. 성 보나벤투라 주교의 하느님을 향한 영혼의 여정에서 성령을 통하여 계시되는 신적 지혜.
그리스도께서는 길이요 문이시다. 우리를 위로 오르게 하는 사다리요 운반해주는 수레이시다. 하느님의 증거 궤 위에 놓인 속죄판이요 영원으로부터 감추어 계시던 신비이시다. 자기 얼굴을 이 속죄판에로 돌려 십자가에 매달리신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사람은 믿음과 희망과 사랑, 열성과 경탄, 환희와 기쁨, 찬미와 환호로 그분과 함께 파스카, 곧 건너가게 된다. 그런 사람은 십자가라는 나무로 홍해를 건너 에집트에서 사막으로 들어간다. 거기서 숨겨진 만나를 맛보고 무덤에서 그리스도와 함께 쉬게 되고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상에 함께 매달린 강도에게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들어가게 될 것이다 하신 말씀을 느끼게 된다. 이 건너감이 완전한 것이 되려 한다면 지성의 온갖 사고작용을 중단시키고 우리 정감의 주축을 하느님께로 향함으로써 하느님으로 온전히 변모되어야 한다. 내 영혼은 십자가의 매달림을 택하고 내 뼈는 죽음을 택하노라. 이런 죽음을 택하는 사람은 하느님을 뵐 수 있다. 하느님을 보고 나서 사는 사람이 없다. 라는 성서의 말씀은 틀림없기 때문이다. 죽어서 이 어둠 속에 들어가 온갖 걱정과 욕망과 꿈을 침묵시켜 버리도록 하자. 하느님을 뵌 후 사도 필립보와 함께 이보다 더 바랄 것이 없다 라고 말할 수 있도록 십자가에 못 박히신 그리스도와 함께 이 세상에서 아버지께로 건너가도록 하자. 그리고 사도 바울로와 함께 내 은총은 너에게 충분하다 고 들을 수 있도록 하고 다윗과 더불어 기쁨으로 이렇게 외치도록 하자. 이 몸과 이 마음 다한다 하여도 내 마음의 바위, 나의 몫은 항상 하느님이시로다. 주여, 영원한 찬미를 받으소서. 또한 억조창생이 아멘 아멘을 외치게 하소서.